One day, one lesson.
자, 이번엔 여기 보이시는 tool을 이용해서 리즌을 자르거나 붙여보겠습니다. 자, 일단 command 클릭을 pencil tool로 바꿔놓고요. Pencil tool을 이용해서 자, 몇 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리즌을 이렇게 만드셨죠? 그리고 이 리즌을 붙이는 방법은 자, pointer tool로 제가 원하는 만큼의 리즌을 선택을 하고 Glue tool, glue tool을 사용해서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붙게 돼 있어요. 자, 한 번 더 해볼까요? 이 두 개를 붙여볼게요. 이런 식으로. 그렇죠? 그리고 이렇게 하면 또 전체가 다 붙게 돼 있죠. 자, 이번에는 자르는 방법을 한번 알아볼게요. 자, 마찬가지로 command 클릭을 이용해서 해볼 건데요. Command 클릭을 여기 보이시는 Scissors tool로 바꿔놓고요. 제가 원하는 곳에 command 클릭을 한 후에 자, 이렇게 클릭을 해서 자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Scissors tool은 Scissors tool 상태에서 옵션을 추가하셔서 보시면 그 저 가위 마크에 이제 플러스가 붙은 게 보이시죠? 저 상태로 제가 이만큼을 자르게 되면 이 자른 부분만큼 다 이 제가 선택한 게 이렇게 잘리게 돼 있습니다. 한 번에. 그래서 뭐 여러 번 자르는 어, 번거로움을 덜 수가 있겠죠. 자, 그리고 이건 지우고요. 이렇게 해서 오늘 뭐 만든 리즌을 자르거나 붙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